해볼까나? 몇 쪽이고? 이쪽. 육 번. 이 마이너스 i분의 a 플러스 삼 아이의 실수 부분. 이거 실수부하고 허수부하고 있는데 이 두 개를 합하니까 삼이, 삼이 나왔다. A를 구하랬네. 그러면 실수화 시켜야 된다, 맞죠? 곱해버리면 어디 되노? 사 플러스 일분의, 맞죠? 이거는 요렇게 곱하니까 얼마고? 이 에이 플러스 에이아이 플러스 육 아이 마이너스 삼 요렇게 되겠지. 이 플러스 i를 곱했다. 그러면은 오분의 어, 이 에이 마이너스 삼하고 플러스 a 플러스 육 아이하고 이래 나오겠네. 맞죠? 그러면은 이 에이 마이너스 삼하고 a 플러스 육하고 얼마 나와야 되겠노? 십오 나오면 되겠죠? 분모 오니까 이것도 오, 오분의 십오에 고치면 맞죠? 어. 그러면은 삼 에이는 십이니까 a가 얼마? 사. 그 다음에 칠 번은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음, 다섯 장의 카드를 모두 일렬로 나열할 때 짝수가 적혀있는 카드끼리 서로 이웃하지 않도록 짝수. 이거 두 개는 이웃하면 안 된다 이 말이네. 이 나열하는 방법을 서로 구하랬네. 맞죠? 그러면 뭐부터 배열할고? 일, 삼, 오부터 배열할까? 그럼 얼마고? 삼 팩토리얼. 맞죠? 그 다음에 이, 사를 배열하려면 빈 공간이 하나, 둘, 셋, 네 개 있네. 그럼 네 개 중에서 몇 개? 짝수가 두 개 배열하면 되겠네. 맞죠? 아니면은, 아니면은 전체가 얼마고 오 팩토리얼 아이가 맞죠? 여기서 이하고 사가 이웃하는 경우를 빼버리면 되겠지. 이하고 사 이웃한다면 묶어라 이 말이지. 묶고 뭐 이거 한 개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총 네 개지. 그러면 사 팩토리얼 곱하기 이 팩토리얼 이러면 되겠네. 이거는 묶고만도 배열할 수 있으니까. 음. 아무튼 해도 된다. 그 다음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어, 어디 가는데? 어디 가는데?
저 볼일 보러.
삥, 삥 뜯으러.
아니에요.
가출하러.
아니에요.
<laughs> 음... 밴드 받자.
네.
이번 달 마지막 주부터 시험 연습해야 되겠더라.
네.
어, 시험이 빨라갖고 이번에는. 어, 일주일 빠르더라. 자, 역함수도 존재한다 했다. 역함수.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된다. 이거 맞지? 어, 그런데 여기 조건이 에프 일 플러스 이 에프 삼 이게 십이 나왔고 F inverse 일 마이너스 F inverse 삼이 이가 나왔고 이때 에프 사 플러스 F inverse 사를 구하여라 일어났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부터 먼저 보자. 이거부터. 요거부터. 십이 되려면 어떡하면 십이 되는지 찾아내야 되겠네. 맞지? 에프 일 플러스 이 에프 삼 이게 십이가 되려면은 어떻게 하면 십이가 되겠나 이 말이지. 어떤 경우 있노? 응? 다른 건 알중 하나도 없다 이가.
네.
어, 이 두 개밖에 없다 이 두 개. 어. 일단 요거 갖고 되는 경우를 다 생각해보면 어떻게 되노? 음, 제일 큰 게 오니까 이거 오 되면은 안 되잖아. 그럼 이게 사 되면은 사 빼면 팔 남았지? 그러면 이게 얼마 돼야 되겠노? 사 돼야 되겠네. 그러면 이것도 사, 사, 이것도 사, 사, 일 대일 대응 아니잖아 이거는. 안 되네 이거는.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 삼 해도 안 되고 이 하면은 이 하면은 십 놔야 된다 이거. 그럼 에프 삼이 오 돼야 되겠네. 그 다음에 있나? 그죠? 없지? 그러면 일은 이 쏴야 되고 일은 이고 삼은 오. 이렇게 끝나버린 두 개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거 이거는 일이 거꾸로니까 일을 쏴야 되겠죠?
네.
이 되려면 뭐 있노? 삼 마이너스 일, 사 마이너스 이, 오 마이너스 삼 요거밖에 없어. 첫 번째 거 해볼까? 맞나 맞나? 첫 번째 거는 이걸 뭘 뜻하는 거고, 역함수가 일, 삼, 사 쓰면은 에프 삼이 일 쏴야 된다 이거. 삼이 오 쐈는데 이거 안 된다 이거. 그 다음에 이거는 에프 사가 일 쏴야 되고 맞지? 에프 이가 삼 쏴야 되지. 이거는 되나? 어, 이건 되네. 이거는 사가 일 쏴야 되고 이는 삼 쏴야 되니까 남은 거 오는 자동으로 사를 쏴야 되겠네. 만들어졌네. 그럼 이거는 에프 사가 얼마고? 일. 맞지? 인버스 사는 얼마고? 오. 육이네. 그 다음
십육 번.
삼 차 방정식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 그런데 알파 베타 중에서 실수는 한 개뿐이고 알파 제곱이 마이너스 이 베타다. 이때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을 구하여라. K는 영이 아닌 실수다. 이러는 그건 세 개 나왔네. 그러면 음 근데 저 인수분해 할 수 있네. 한 개 네 개짜리 인수분해. X제곱을 묶어내면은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k를 묶어내니까 x 마이너스 일은 영. <clears throat> x 마이너스 일을 묶어내면은 x제곱 마이너스 k는 영이니까 x는 일 또는 x제곱이 얼마 나오노? k 나오겠지. 그럼 x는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 이래 되는 거야 이거. 맞죠?
네.
그런데 알파 베타가 실수가 딱 한 개밖에 없다 했으니까 알파를 일이라고 보죠 뭐. 그럼 이거, 이거는 실수가 아니고 허수란 얘기잖아. 그러면 k가 음수겠네, 맞죠? 어, k가 음수돼요. 그럼 알파가 일이라고 생각하면은 베타가 될 수 있는 거는 뭐, 뭐 있나? 루트 k하고 아니면은 마이너스 루트 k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어. 응.
그 다음에 저 알파, 베타, 감마 다 합하면 얼마 나오노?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일 나오네, 일. 근데 알파가 일이었잖아.
네.
베타가 루트 k라고 보고 맞지? 일 하니까 어, r은 얼마 되겠노? 감마, 아, r이란다. 감마는 마이너스 루트 케이가 되겠네.
네.
아, 그럼 이거 한 개를 이게 그냥 감마라고 보면 되겠네, 한 개를. 나눌 필요도 없이. 됐죠? 그러면 이제 세근이 어떻게 되냐면 일하고 루트 k하고 마이너스 루트 k하고 이렇게 되거든. 그러면은 이거 제곱, 이거 제곱하면은 k, k니까 맞죠? 이거 이 케이 구하라 이만하고 같네. 요걸로 또 건강하게 요거, 요것도 써볼 수 있죠?
네.
이거 한번 써볼까, 요거. 요거 써보면은 얼마 되노? 베타가 얼마 나오노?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네. 이게 뭐하고 같아야 되노? 루트 k하고 같아야 되겠네. 맞죠?
네.
그럼 이거 루트 k라고 잡으면은 제곱해버리면 어디 되노, 이거? k가 사분의 일 되면 음수 아니다, 이거, 이거. 그러면은 베타를 뭐로 봐야 되겠노?
마이너스.
이렇게 봐야 되겠다, 맞지? 맞나? 허수가 들어가 있는 걸 보자. 아니면 그냥, 그냥 보고 허수로 바꾸면 되지, 뭐. 맞지?
음.
그래서 k는 얼마 돼야 되겠노? 마이너스 사분의 일 돼야 되겠네. 어. 음수라고 허수라고 봐야 되니까. 맞지?
음.
응. 그럼 다 있네. 답 나와봤네. 어? 그럼 분수인데? 어? 분수가 없네.
아, 이 베타가 마이너스 이 베타가 알파 제곱. 음.
알파 일 넣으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이거 베타가. 사분의 일이면 이분의 일이 답인데. 어이, 뭐가 맞노? 잘못했나? 알파에 일 넣으면은 일 제곱하면 일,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이? 아이씨, 모순이네. 아이씨. 잘못했네.
알파를 일 넣어봐. 일 넣으면 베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돼보자. 그럼 베타도 뭐 돼보노? 실수 돼보면 못 쓰인다, 이거. 두 개 한 개만 나와야 되는데. 에이씨, 잘못했네. 씨. 맞죠? 그러면은 알파가 실수가 될 수가 없다. 맞죠? 어, 베타가 실수다, 베타가. 그럼 베타를 일로 봐야 되겠다. 맞죠? 어. 베타를 일로 보면은 어떻게 되노? 베타가 일 되면은 알파 감마가 뭐 되노? 루트 K하고 마이너스 루트 K로 되겠다. 맞지? 그럼 일 집어넣으니까 얼마 나오나? 알파 제곱은 마이너스 이니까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K는 얼마고? K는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이. 이걸 안에 집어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이 아이가 맞지? 이것도 같아야 된다, 이거. 그렇게 K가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이니까 얼마 나오노? 마이너스 사가 답이네.
알, 알파가 일, 일이면,
알파 일하면 모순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베타가 일이면 마이너스 사가 안 되지 않아요?
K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거 제곱 제곱한 게 이 케이였다, 이거. 제곱하면 K, 제곱하면 K야, 이거.
베타, 베타가 일이잖아요.
아, 맞네. 이걸 안 바꿨네요. 에이씨. 베타가 일이고, 그 다음에 감마가 얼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니까, 어, 마이너스 일이네. 저건 안 바꿨네. 그 다음에, 그 다음에가 십,
칠 번.
십칠 번. 실수 x가 있는데 p라는 조건은 x제곱 플러스 이피엑스, 아, 이에이엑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일이 크거나 같다. q는 x제곱 플러스 이비엑스 플러스 구가 작거나 같다. 다음 두 문장이 모두 참인 명제가 되도록 하는 순서상 A, B의 개수를 구하라 일어났네. 조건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p이다. 그 다음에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일어났네. 모든 실수 x자의 p다 이 뭔 말이야?
응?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p다 이 말은 이게 p잖아.
네.
이게 모든 실수에 다, 다 성립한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거 뭔 뜻이고? 저기 실수에 대해 다 성립한단 말이야.
음,
절대 부등식이 되었다는 뜻이다 이거. 맞죠? 그러면 저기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영 되면은 요렇게 되는 게고 맞죠? 영보다 크면은 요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거는 판별식이 영보다 작은 거고 이거는 판별식이 영인 거잖아. 따라서 사분의 d를 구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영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a는 얼마고 이래 되겠네. 작다니까 모아줘야지. 어. 그 다음에 p는 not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이 말은 p가 q의 여집합에 포함된다 이 말이겠지. 맞죠? 그러면 q의 여집합은 얼마고? Q 여집합은 not q니까 x제곱 플러스 이비엑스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다 이래 될 거 아니야. 이거 범위에 이 p가 다 포함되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이, 이게 만족하려면 이건 어떻게 돼야 돼? x제곱 플러스 이비엑스 플러스 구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은 이것도 이차함수로 따져보려면은 크다니까 이렇게 뽕 떼야 되겠네. 이것도 사분의, 아, 이거를 디원이라고 이걸 디투라고 할까? 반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은 이것도 영보다 작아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삼부터 아, 삼과 삼 사이다 이 말이겠네. 이거 풀면 되네. 이거 정수 몇 개 있노?
여기.
세 개요. 정수 몇 개 있노?
아, 여,
삼 빼기 마이너스 삼 빼기 일이지. 다섯 개 있지. 삼, 오, 십오. 열다섯 개 짝지을 수 있네.